음메. 오늘도 풀 뜯기 좋은 날이구만. 이런 게 바로 소팔자 아니겠어? 꿀이다. 꿀, 응. 으, 으. 안 돼. 크, 크헉. 이건 참을 수 없어. 비상. 비상. 빨리. 빨리. 이대로는 안 돼. 빨리. 빨리.
흠, 이 녀석이 도망을 가다니. 에이. 이참에 외양간이나 고쳐야지. 한국인은 속도가 생명. 이 정도는 순식간이지. 자, 시작해볼까. 빨리, 빨리. 그 이 정도면 예술이지. 퍼펙트. 이제 다시는 못 도망갈 거야. 하.
아, 살았다. 살았어. 후련하다. 후련해. 이제 들어가서 낮잠이나 한숨 자볼까? 문이, 문이 없어졌다고? 내 외양간 문이 잠겨서 들어갈 수가 없잖아. 아니, 내가 똥만 싸고 왔을 뿐인데. 이럴 수가 없어. 누가 내 집을 망가뜨렸어. 으앙. 억울해. 나는 똥만 쌌을 뿐인데. 나, 흑흑 나가서 살겠소.